성령의 은사 아홉 가지. 성령의 은사는 성령께서 교회의 유익을 위하여 성도들에게 나누어 주시는 초자연적인 능력들입니다. 이 능력은 방언 기도를 먼저 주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 능력들을 필요할 때 주십니다. 그래서 방언이 은사의 입구라 하는 것입니다. 방언부터 받아야 됩니다. 이 아홉 가지 은사를 역할을 또 어떤 것이 중요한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지혜의 말씀의 은사는 하나님의 깊은 뜻과 문제 해결의 지혜를 순간적으로 깨닫고 말하는 은사입니다. 두 번째로 지식의 말씀 은사는 사람의 숨겨진 문제나 상황을 초자연적으로 아는 은사입니다. 세 번째로 믿음의 은사는 일반적인 믿음을 넘어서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 확신 있게 믿고 선포하는 은사입니다. 병 고치는 은사는 성령의 능력으로 병든 자를 치유하는 은사입니다. 다섯 번째로 능력 행함의 은사는 기적이나 자연 법칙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은사입니다. 여섯 번째로 예언의 은사는 하나님의 뜻과 메시지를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은사입니다. 이 은사는 미래 예언뿐만 아니라 현재를 향한 말씀도 포함합니다. 일곱 번째로 영들 분별함의 은사는 어떤 영이 하나님께 속한 것인지 악한 영인지 분별하는 은사입니다. 여덟 번째로 각종 방언 말함의 은사는 알지 못하는 언어로 말하는 은사입니다. 사람의 언어나 천사의 언어도 포함합니다. 아홉 번째 마지막으로 방언을 통역함의 은사는 방언으로 말한 내용을 성령의 도우심으로 해석하여 전달하는 은사입니다. 이 모든 은사는 기도에 비례해서 우리가 받을 수 있습니다.
Kellet gülüs gellet gülüskin, Ekallat kallat gülüs gellet gülüskin, Kenderbat kallat karabat kallat karabatka, Ekelbek kellat karabat kallat karabatka, Ekellet.